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개척교회를 사랑하는 패스터폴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요, 또 한 분의 개척자를 만나봤습니다. 버지니아소리교회 김유정 목사님, 어떤 하나님의 인도하심, 어떤 은혜가 있었는지 지금부터 목사님 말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버지니아소리교회를 개척한 김유정 목사입니다. 저희 교회는 이제 개척한 지 한 삼 개월 지내, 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 저희 가족과 함께 시작했습니다. 사실 저희 교회는 이제 시작하는 단계이고요. 또 저희 가족 여섯 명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버지니아 소리교회라고 이제 이름을 지었던 것은 마태복음 삼 장 삼 절과 십칠 절에서 그 이름을 짓게 된 배경이 되는데요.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가 되었는데 그 소리가 무슨 소리였냐면 주의 길을 준비하는 소리고 주님이 오실 것을 곧게 하는 소리로 광야에 외치는 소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저희 버지니아 소리교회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해결하시고 용서해 주셨다는 그 복음의 소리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것을 선포하고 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심판대 앞에서 다시 만나서 영원한 천국에서 복을 누릴 것을 선포하는 그런 소리가 돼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에서 마태복음 삼 장 삼 절과 또 십칠 절을 통해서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 십칠 절도 마찬가지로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하늘에서부터 하나님 아버지의 소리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신가? 바로 내 사랑하는 아들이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라라고 이야기한 것처럼 어, 적어도 오늘날 교회가 교회 모든 구성원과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들이라는 것, 예수님만 사랑하고 예수님만 기뻐하는 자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녀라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녀라는 것을 어, 하늘에서 소리가 내려왔듯이 오늘 교회 안에서도 바로 그러한 소리를 드릴 수 있는 교회, 또 그런 소리를 외치는 교회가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버지니아 소리 교회로 어, 정해봤습니다. 저희는 씨알씨 교단에 속해 있는 교회고요. 또 건전한 복음과 말씀을 가지고 어, 나누려고, 또 복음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려고 이제 막 시작한 걸음마 단계인 버지니아 소리교회입니다. 물론 저도 개척을 많이 생각했습니다. 제가 천구백팔십이 년에, 아, 천구백구십팔 년, 천구백구십팔 년에 이제 신학교를 들어가서, 아, 기도하고 들어갈 때부터 이제 가졌던 마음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저에게 기회를 주시면 언젠가는 개, 교회를 개척해 보아야 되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물론 천구백구십팔 년 이래로 교육 전도사부터 시작해서 부목사, 그리고 담임 목사까지 하고, 이제 더 이상 미뤄서는 안 되겠다. 이제 살 날짜가 그리 넉넉하게 많지도 않은 상황인데 이제 시작하지 않으면 기회를 놓치겠다 싶어서 담임 목사직을 내려놓고, 여러 가지 이유로 이제 담임 목사직을 내려놓고 이제 교회 개척을 이제 시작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에, 버지니아의 교회를 개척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계획이 한순간에 이루어졌던 것이 아니고 이십이 년 전부터 생각해왔고 기도해왔던 그런 마음이 있어서 이제 마침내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셔서 올해 개척을 했습니다. 올해 팔월 달부터 이제 시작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일 년 전부터 이제 교회 사임서를 내고, 제가 섬겼던 교회 담임 목사 사임서를 내고 계획, 교회 개척을 준비하고 이제 진행하는데 갑자기 삼월 달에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현상이 일어나서 참 난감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 경로와 여러 가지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저를 개척할 수 있는 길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없었다면 팬데믹 가운데 교회를 개척하기란 쉽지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정말 강하게 역사해 주셔서 어려운 가운데 교회를 개척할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인생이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모든 것이 배움의 연속이지 않습니까? 물론 개척을 하고 난 다음에 배운 것은 많은 목사님들이, 선배 목사님들이 지금 이 땅의 교회가 세워지기까지 물심양면으로 노력하셨는데 그분들의 수고가 아니었다면, 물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역사하심 속에 하셨지만 그들의 수고가 아니었다면 어떻게 이 땅의 교회들이 이렇게 세워질 수 있겠는가? 그리고 그들의 철저한 헌신과 고독과 또한 외로움과 더 나아가서는 물질의 쪼달림을 가지고 이 교회 하나하나를 세웠다는 그 선배들의 그러한 그 개척 정신이 제가 함으로써 배우게 되고, 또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용해 주시는 것을 또 깨달게 됩니다. 제가 개척을 하니까 하나님께서 저의 능력과 저의 상황과 상관없이 늘 하나님께서 돕는 자를 붙여주시고 또 방법을 가르쳐 주셔서 하나하나 새겨가면서 제가 배웠던 것은, 아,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라는 것. 첫째는 선배님들의 그 믿음의 선배들의 그 교회 개척 정신을 에, 어떤 마음으로 했는가 조금 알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께서 인도해 나가신다라는 것을 짧은 시간이지만 제가 지금 개척한 지가 막 삼 개월 넘었습니다. 이제 사 개월째 접어드는데요. 에, 그런 것들을 배울 수가 있었습니다.
개척교회를 하니까 제가 마지막에 이 땅에 또 하나의 하나님의 교회를 에, 세운다는 그 기대감이 너무, 어, 좋고요. 두 번째로는 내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교회를 세웠는데 도대체 하나님이 이 교회를 어떻게 인도할 것인가라는 기대감이 있어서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기대감을 나 혼자 간직할 것이 아니라 또 다음 목사님들이나 또 어떤 분들이 교회를 개척할 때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시더라는 산 간증이 되어졌으면 좋겠다라는 그러한 기대감이 있어서 저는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좋은 점은 하나님 앞에서 정말 가식적인 그러한 삶이 아니라 아, 하나님 앞에서 정말 내 모든 것을 내려놓고 그분에게 철저히 매달릴 수 있는 시간이 너무 많이 있어서 저는 상당히 이런 점들이 좋습니다. 물론 이 땅에는 개척교회뿐만 아니라 모든 삶이 힘듭니다. 그리고 일반 사업을 하는 사람도 힘들고 또 일반 직장을 다니는 사람들도 힘듭니다. 그런 힘듦은 개척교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힘들기 때문에 저는 특별히 힘든 것보다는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바로 서 나가는 것이 아, 얼마나 아, 힘든 건지 이제 이런 개척을 통해서 더욱더 나를 발견하고 내 자신이 연약하고 부족하다는 것을 더욱더 발견합니다. 그래서 이 힘든 것보다는 나의 연약함을 더 발견하는 소중한 기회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저희 교회는 아직 성도님이 많이 있지 않기 때문에 에, 무슨 만남이랄지 성경 공부랄지 이런 것들을 자주 못하지만 이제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좋겠는가라고 이제 생각했을 때 저는 이제 일단 저희 가족이 교회 개척 멤버이기 때문에 가족끼리 밤마다 성경을 한 장 읽고 성경에 대해서 서로 어, 이야기하고 또 바이블 스터디를 합니다. 그리고 같이 기도 제목을 나누고 또 두 번째로는 에, 몇 명의 목사님들과 독서 클럽을 해서 또한 신앙서적이랄지 좋은 책들을 선정해서 어, 읽고 그것을 줌 비디오로 서로 나누기도 하고요. 또 하나는 Coffee Break Bible Study를 통해서 우리 주변에 또 다른 목사님들과 또 바이블 스터디를 하기 때문에 일주일이 사실 상당히 빨리 지나가고 바쁘게 지나갑니다. 예, 그러면서 어, 영적으로 채워가는 음, 그러한 어, 힘듦을 이겨나가는 그런 어, 상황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아, 내가 죽고 나면 또 그 누군가가 이 교회를 맡아서 잘 키워나갈 것을 생각하니까 너무 기쁩니다. 아직도 이 세상에는 믿지 않은 사람이 많이 있고 또 큰 교회가 할 일이 있고 작은 교회가 할 일이 있듯이 또 교회가 우리의 눈에는 많게 보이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교회가 아직도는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또한 많은 목회자들이 또 많은 신학생들이 앞으로 더 많은 교회를 개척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에 보탬이 됐으면 좋겠다. 또한 그 일을 내가 할 수 있어서 좋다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참 개척하기를 잘했다. 왜냐하면 개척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누군가에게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것도 있고 또 기존에 있는 교회와 합하여 또 하나의 교회가 더 세워져서 어, 정말 좋다. 왜냐하면 어, 이 땅에 있는 교회가 세워지기까지는 누군가의 희생과 또한 교회를 세우고자 하는 그런 사명감으로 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면서 교회에 출석하면서 서로 은혜를 나누는 그러한 장이 된 것처럼 오늘도 저희 버지니아 소리 교회가 그러한 장으로 성장할 것을 기대하니까 참 잘했다는 점이 들었습니다. 예, 코로나뿐만 아니라 우리는 어떠한 장애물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코로나뿐만 아니라 또 코로나가 없으면 없는 대로 우리는 믿음의 장애물이 늘 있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방법, 어, 줌을 통해서나 또 온라인을 통해서나 또 저희 교회는 특별히 이제 교회가 오픈되어 있기 때문에 원하는 사람이 있다면 늘 교회 안에서도 열심히 기존에 했던 그런 예배들을 계속 드리면서 또 이렇게 온라인상에서도 많이 접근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고 어, 기회가 된다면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선한 방법이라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모든 방법들을 다 사용하고 지혜를 모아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사람에게, 사람에게 접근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접근하기 쉽지 않은 가운데 그나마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셔서 사람을 만나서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그러한 길들이 빨리 열어주면 좋겠고요. 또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저희 교회에 코어 멤버가 없어요. 아직 저희 가족 여섯 명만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코어 멤버가 빨리 세워져서 함께 이 교회를 같이 세워갈 주님의 일꾼들이 세워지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제 기도 제목이고요. 아, 세 번째로는 아, 영적으로 어, 공급하고 나누고 또 다음 세대에 개척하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개척 교회에 대해서 관심이 많기 때문에 저희 교회가 빨리 자립을 해서 또 다른 개척교회를 섬길 수 있도록, 또 그리고 나눌 수 있도록, 또한 선교주뿐만 아니라 local church가 있는데 이 local church는 사실 돕기가 쉽지 않아요. 선교사님들은 선교사님들을 돕는다는 것은 많은 그러한 관례들이 있고 그런 것들이 장려돼 왔는데 local church 개척자들에게 있어서는 어, 선교사님들의 못지않게 이렇게 잘 발달되지 않아서 앞으로 개척교회가 잘 세워질 수 있도록 또 모든 개척을 하고 있는 목사님들이 잘 교회를 개척할 수 있도록 어, 하는 것이 제 기도 제목이고 여러분들한테 좀 부탁하는 바입니다. 이제 앞으로 이제 저희 사역은 복음을 증거하는 사역이고요. 또 성경을 잘 나누고 또 세워가는, 또 하나님 말씀 가운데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그런 사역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어, 저의 사역은 어, 저희 교회가 말씀으로 또한 하나님의 소리가 돼서 이제 성도님들과 함께 소리가 되는 것입니다. 복음의 소리, 또, 어, 기쁨의 소리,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소리들을 만방에 증거하고, 또 앞으로는 저희 교회뿐만 아니라 모든 개척교회들을 함께 세워가려고 하는 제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 사역은 교회의 기존 예배와 또한 모든 성경 그 공부, 또한 교리 공부, 더 나아가서는, 어, 전도를 실천할 수 있는 그러한 그 훈련, 그런 계획들이 초창기에 하나하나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지금 시작이기 때문에 거창한 계획은 세우지 않고요. 하나하나, 에, 밟아가면서 하려고 하는 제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증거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세워가는 것이 제 계획이고, 또 사람을 만나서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일차적인 제 계획입니다. 그리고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를 통해서, 어, 오지 못한 사람들에게 유튜브나 페이스북을 통해서 온라인상에서 예배를 드리고, 또 반면에 에, 교회에서 직접적으로 같이 동시에 예배를 드리려고 하는 제 계획을 지금도 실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일차적으로 커피 브레이크 성경 공부나 또 교리 공부나 더 나아가서는 기존의 예배들을 잘 활용해서, 어, 전도하는 데 일차적인 포커스를 가지려고 합니다. 우리 한번 해봅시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뭐냐면 많은 사람들을 제자로 삼고 그들에게, 에, 성령과 세례를 주고, 어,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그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을 믿고, 저도 부족하고 우리 모두가 부족하지만, 어, 은혜가 풍성하시고 위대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믿기 때문에 그분의 명령에 따라 우리가 순응한다면 개척도 가히 어려운 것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실 개척이 어렵지는 않고 생활이 어려워서 개척이 어렵다고 이야기를 하지 개척 자체는 어렵지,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생활적인 면이나 또한 개척적인 면에 이렇게 포커스를 한다면 이것들을 잘 양분해서 지혜롭게 플랜을 해 나간다면 얼마든지 개척이 정말 아, 하나님께 기뻐하신 일이 아닐까, 그러한 기대감을 가지고 저는 하고 있습니다. 아, 사랑하는 우리 형제, 자매 그리고 동역자 여러분, 부족하지만 아, 서로 기도하고 해 나간다면 개척교회가 이 시대에 정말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부족한 저의 이러한 그 <laughs> 두서없이 말한 이런 이야기들을 끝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이, 이제 백마디 말을 하는 것보다도 하나하나 하면서 그러한 음, 하는 경험이랄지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해 나가신가를 하나하나 앞으로 나누겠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함께하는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하나님 은혜가 저와 우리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